Thank you.
아니, 뭐야, 얘 가족이야?
Yeah, no problem.
야, 나 쇼크다. 잠깐만. <laughs> 이거 뭐야. 조심해야 돼, 이거. 여러분들 지금 언제 한번 훅 갈 수 있어. 뭔데 이렇게 맛있게 먹어? 하나 먹어볼까? 뭐야, 이거?
20 5.
25? 뭐, 25면 얼마야? 300원, 아, 3, 400원 하네. 오케이, give me. 어떤 맛이 날까? 어? 어? You want? 오케이, go. 드세요, 어떻게. 오케이. 뭔데 얘는 왜 와?
Thank you. You give me one blanket.
어?
Blanket one.
Blanket가 뭐야?
You very cold here.
어?
Sleeping here.
Sleeping?
Yeah.
뭐야, 너 잠자리도 제공해달라. <laughs> 아, 잠깐만. 일단 해산. 잠깐만. 뭔 소리야, 이거 지금. 나 지금, 잠깐만요. 아, 일단 다른 데로 갈게. <laughs> 이게 뭐지? 어디 갔어, 할머니? Grandmother, grandmother. Where are going? Grandmother. 할머니 어디 갔어? 아, 근데 할머니 배고파 보였어. <laughs> 다른 데로 일단 이동할게요. 이건 뭐야? 토스트? 요리 과정을 좀 보고 싶은데. 어, 한다, 한다. 요리한다. 버터네, 버터. 먹자. Excuse me? New toast.
New.
New.
New, new. Yes, new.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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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ew. New, new, new. 오케이, new. 어, 야, 토스트 꺼냅니다. 자, 토스트 꺼내죠? How much?
20.
20? 토스트 얼마냐면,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야, 위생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하는 아저씨야? 입만 뚝인데, 이거? 이렇게 열을 전달해 주는 거구나, 이걸로. 오, 야. 야, 왠지 맛있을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인도 카레야? 와. 오케이. 야, 이거 어디서 먹어야 돼? 여기? 아, thank you. 자, 여러분 먹어볼게요. 잠깐만. 그냥 먹으면 무슨 맛이냐면, 계란 맛은 안 나고, 약간 눅눅한 빵인데, 거기다가 약간 감자 들어가가지고, 맛이 설명이 안 돼. 이거 몰라. 마지막에 이상하게 설명이 안 되는 맛이야. 톡 쏘네, 그냥. 와, 이건 뭐야? 어?
Cookie.
쿠키?
Yeah.
아, 먹어보래.
Try, try.
일단 먹어보라니까 먹어볼게요.
Cookie. Good. Good.
우리나라 쿠키보다 맛있어. <laughs> 어?
No. 50 rupees. This is small packet.
5 0?
Yeah.
2 0.
40.
야.
This one?
야.
Okay, come.
<laughs> <laughs> 2 제로면은 300원. 5? 5개 300원.
Where you from?
오니 집 아지 맛있대.
Oh, konnichiwa.
네. 문득 든 생각인데 여기 있는 걸 다 사가지고 저기 배고픈 아이들 나눠줄까요? 여기 있는 거 다 얼마일까? All cookie how much? All, all, all.
Old. 1000.
어?
1000.
1000? All 1000? 1000이면 얼마야?
Why?
Very high. 이거 밀크, 밀가락, 이거 밀가락이래. 이거 얼마 하지도 않는 거 지금 15,000원이라니. 에이! 500. All. 반값으로 후려쳤습니다, 여러분들. 500. 어?
7000.
어? 7000? 7 7000?
20 700.
700? 오케이. 인심 썼다. Secret. 500. 뭐라고?
10.
100? 오케이, 콜. 아니, 잠깐만. 100 all? 100? 오케이, 콜! Nice! 야, 갑자기 100원 됐어. 뭐야, 이거. 기적의 계산법? 뭐야? Excuse me. 1000, no. 100, 오케이?
Ah.
어?
600.
500.
No.
600. 오케이, 됐어. 600에. 600이면은, 한 9,000원 하나? All, all. 오케이, 됐어. 여기 있는 거 다 탄다, 내가. 이거 다 사가지고, 배고픈 애기들 싹 다 나눠줄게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빠르간지 산타 하겠습니다. 이 악명 높은 도시에서 산타 한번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여러분들 이걸 먹고 배를 안 골랐으면 좋겠습니다.
Blanket.
뭐야, 얘 또 왔어. Blanket?
Blanket for baby.
다잖아. 야, 야, 잠깐만. 아니, 여기 왜 왔어? 야, 나 찾아온 거야? 어, 야, 이거 뭐야. 갑자기 또 띵 하는데, 갑자기? 뭐야, 이거 또. 뭘 또 이렇게 자꾸 사달라는 거야. 자꾸 가져와. I present for you. No? 오케이, no. No. 아유, 배불렀네. 아, 때리지 마. No. Don't touch. Don't touch girl. He is very kind, okay? No touch. 어디 때리려고 해. 어? 아, 먹어, 먹어, 먹어. 오케이. 먹어, 먹어.
And you give me blanket. Blanket.
No blank.
You this shop here.
No, no. 지금 얘네 한 5봉지 준 것 같은데?
적당히 해라. 진짜 니들 몇 개 가져가냐 지금. 니들 지금 한 6개 이상 털었어.
Bhaiya, okay.
No.
It's very cold. It's very cold. You give you
No, no. Get out this place. I'm very angry. No. Get out. Get out here now. No, I don't want to prank you, okay? No touch, no touch my cookie. 강하게 얘기해야 돼, 강하게. 저는 여러분 이거를 이제 애기들, 할머니, 배고프신 분들 다 나눠드릴게요. Thank you. 오케이. 가자, 이제. 애들 안아줄게. 애기 주고. 아니, Korea Santa. 오케이, food. Thank you. You very hungry? I want 땅콩. Change. 오케이. 갱단 있다고요? 뭐야, 무서워.